트램폴린과 조합하여 상호작용 체험이 가능한 벽면형 콘텐츠입니다. 벽면형 콘텐츠는 화면에 나타나는 물체를 터치하거나 쿠션 등의 물체를 던져 맞춤으로써 놀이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자연스럽게 체험하는 실감형 콘텐츠입니다. 총 8개의 콘텐츠로 이루어져 있으며 트램폴린 활동을 통해서 손이나 물체로 자연스럽게 터치하며 대소근육 발달, 전정기관 자극, 눈손 협응 능력 등 신체 발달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이 도움되는 콘텐츠입니다.
네, 벽면 콘텐츠 너무 잘 봤습니다.
네.
트램폴린과 디지털 기술이 접목해서 하니까 아이들이 너무 즐겁게 잘 할 것 같아요. 혹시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콘텐츠가 어떤 콘텐츠죠?
아무래도 대체로 이제 과일 콘텐츠를 가장 흥미 있어 하는데요. 과일이 팡팡 터지는 모습이 이용자들에게 가장 큰 흥미 요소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네.
아, 그렇군요. 그럼 혹시 제일 기억에 남는 아이가 있을까요, 혹시?
기억에 남는 이용자는 아무래도 관심이 다른 활동에는 크게 없다가 디지털 콘텐츠를 딱 켰을 때 디지털 콘텐츠를 보고 좀 흥분하는 모습에 좀 이제 그 관심이 있는 모습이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아, 어. 아, 그렇군요. 디지털 콘텐츠를 보고 좀 더 활동성이 많이 나오는 친구가 제일 기억에 남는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콘텐츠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